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최근 SNS 상승세를 타고 있는 바로 아르기닌인데요. 코로나 시대를 벗어나서 이제 바깥 활동을 하게 되면서 더욱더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시중에도 아르기닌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은 신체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성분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대사 시에 산화질소를 만들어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 직후의 부스터 효과와 업무에 지친 직장인들에게 또는 육아에 지친 분들, 그리고 공부를 하는 모든 학생들에게까지도 도움이 되는 성분이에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르기닌의 상품은 에이엠코스메틱 샤르기닌입니다. 무려 고함량이 5000mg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때 꼭 필요한 소화, 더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필수템입니다. 두 번째로는 고농축의 샤인머스켓 맛이에요. 그래서 풍부하고 맛있는 식감으로 바로 젤리 타입의 식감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맛이 없거나 또 맛이 너무 쓰거나 자주 손이 가지 않으면은 역시 먹지 못하는 게 사람 심리이기 때문에 에이엠 코스메틱에서 나온 샤르기닌은 젤리 타입의 포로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샤인머스켓의 맛에 달콤 상콤한 맛이 섞여 있고 여기에다가 바로 젤리 타입으로 되어 있는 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 굉장히 편하겠죠? 간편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아르기닌 제품을 만들었는데 식감이 젤리 식감이다 보니까 굉장히 탱글탱글해요. 그래서 차갑게 해서 냉장고에 보관해서 차갑게 먹고 혹은 얼려서 먹어도 간식 타입으로 굉장히 잘 먹어지더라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아르기닌 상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액체 성분으로 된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에서는 젤리 타입으로 간편성을 더하고 식감과 그리고 휴대성까지 모두 다 한꺼번에 잡은 샤르기닌 맛있는 젤리 스틱입니다. 이렇게 젤리 타입으로 흐르지 않아서 일단 좋고, 그리고 먹는 재미랑 또 배고플 때 간식으로 먹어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도 간편하게 챙겨 먹기가 굉장히 편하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가방에 넣고 다니기 굉장히 편하겠죠? 그래서 하루에 한 포씩 나의 건강을 위해서 샤르기닌을 섭취해줍니다. 청포도 맛으로 달콤 상큼한 맛이에요. 이 젤리 식감이라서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고, 또 씹어 먹다 보니까 포만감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고함량의 아르기닌과 활력을 더해줄 수 있는 조합, 여기에다가 이너 뷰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조합까지 모두 다 더했어요. 그래서 활력을 위한 조합과 이너 뷰티를 위한 조합, AM 샤르기닌으로 매일매일 활기차고 즐거운 일상생활 함께해요. AM 샤르기닌 추천드립니다.